네, 이번엔 요 퀼팅, 네, 코코 퀼팅 원피스 되겠습니다.
아, 너무 이쁘게 나왔죠.
너무 이쁘죠? 네네, 가볍고 아주 보온성도 좋고, 어, 너무 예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진짜. 이, 진짜 안 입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가볍습니다.
안 입은 것 같아요.
네,
얘 안 입은 줄 알아요?
네,
얘 바깥에 원단이랑요, 속은 원단이랑 똑같이 집어넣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이 바깥 온, 저기 원단으로 하면 속 안에 이제 여기 뭐 제 약간 속지 같은 원단을 안감 같은 거 넣어야지 단가를 싸게 낼 수가 있잖아요.
네, 안 감은다는 건데, 그렇습니다.
그러기 싫어요.
네,
이왕이면 이게 우리가 이렇게 해도 같은 원단이면서 조금 고급스럽게, 그런 식으로 고급스럽게 진짜 거기에다가 진짜 이 원단 이렇게 박는 거 진짜 약간 너무 진짜 너무 너무 이쁘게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퀼팅을, 예, 요 퀼팅, 어, 그렇습니다.
거기에다 이제 가슴선 밑으로 보면 이렇게 끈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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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끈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살짝 살짝 내도 되고, 그리고 또 멋스럽게 입는다면 저기 우리 고객님들이 저렇게 조여서 입으셔도 모양을 내셔도 돼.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얘가 하나 있는 게 아니라 두 개 있어요.
그렇습니다.
두 개.
그렇습니다.
두 개 있어갖고 상당히 멋스럽죠.
네,
진짜 모양을 어느 옷에서 이렇게 모양 내기가 힘들어요.
네네, 네,
진짜 얘를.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요게 밑단에도 밑에도 허리, 여기 이제 허리거든요. 허리 밑에 와서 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모양을 끄는, 얼마나 여성스러워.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옆라인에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또 거기에다 이렇게 트임도 살짝 있으면서 입기도 편하면서도 진짜 너무 가벼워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안 입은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뭐 하나 더 입고 싶어. 가벼워서. 그 정도예요.
네.
진짜 너무 멋있죠. 진짜.
코코 퀼팅 원피스 안팎 원단을 같은 걸 써줘서 아주 더 고급스럽고, 어, 네, 네, 보통 이제, 보통 옷은 안감은 따로 쓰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안감은 이제 저렴한 걸다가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안팎을, 안팎을 같은 원단으로 사용을 한 겁니다.
그럼요. 어, 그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원가가 좀 많이 들어갔죠. 그래도 상당히 네, 네,
보통 우리가 이런 애들도 이 겉 옷감이랑요, 이 속안애랑요, 달라요.
네, 네, 네. 백 퍼센트 차이가 나죠.
달라. 완전히 차이가 무지무지한데 같이 들어가면서 또 우리가 입기 편하게 이렇게 또 단작을 하면서 요게 이제 또 이 원단에 이렇게 단추 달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사실 얘가 실크보다 얇으면서도 이게 다루기가 상당히 힘든 애예요.
그렇습니다.
얘가 진짜 실크는 저리 가라.
네,
얘 얇아갖고 거기에다가 이게 충룡제를 넣어가면서 여기 이제 다시 재원단으로 해서 이 박음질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진짜 웬만한데 아니면 이 옷을 못 만들어. 진짜 너무너무 진짜 가볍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코코 퀼팅 원피스.
네, 네. 응, 음,
네. 또 안에 이제 이너 이렇게 폴라티 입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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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켓 폴라티. 요 실켓 폴라티 이만 오천 원 드리고요. 요 어, 코코 네, 퀼팅 원피스는 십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세상에 어디도 없는 그런 고객님만의 한정판 맞춤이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응, 음, 네.
어디도 없, 없는 겁니다. 네.
너무 예쁘죠.
코코 퀼팅 원피스 한번 기장을 한번 재봐드릴까요?
아우, 길이 너무 좋죠.
음. 네, 기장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길이, 음, 길이 너무 좋죠.
네, 가볍고 한겨울에 이너로 입으셔도 훌륭한 그런 상품이죠.
네. 음.
기장이 백십육 가량 되고요. 백십육 가량 되고요. 가슴 반품이 오십육 가량 됩니다. 오십육 가량. 이렇게 육육, 칠칠 정도 뭐 적합하다. 뭐 좀 타이트하게 입으시면 뭐 칠칠 뭐 반도 입으실 수가 있겠고요.
어, 딱 육에서 약간 날씬한 칠십까지 들어오면 돼요.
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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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너무 예쁘죠.
코코 퀼팅 원피스. 네.
어, 어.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